먼저 양배추를 준비해주세요. 양배추는 생각보다 양이 많이 나오니 조금만 준비하셔도 됩니다. 양배추는 잘게 썰어주세요. 양배추는 매일 다이어트를 입에 달고 사는 우리에게 좋은 다이어트 음식이며, 하지만 저녁마다 덥고 힘들다며 시원한 맥주 찾아 마시는 내 위 건강에 좋습니다. 또 피부 미용에 좋아 이젠 마스크로도 가릴 수 없는 내 피부를 개선시켜줍니다. 또 유방암, 자궁경부암 예방 및 골다공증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여자분들이라면 꼭 챙겨 드세요. 잘게 썬 양배추는 찬물에 담가두세요. 그래야 자른 단면으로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과는 껍질채 먹는 것이 좋으니 베이킹소다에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주시고, 요새 운동하니 내 힘이 얼마나 세졌는지 맨손으로 반으로 쪼개보세요. 쪼갠 사과는 적당한 크기로 채 썰어주세요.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요. 소스는 올리고당 1큰술에 플레인 요거트 드시고 싶은 만큼 넣으시고 레몬주스 1큰술 넣어서 잘 풀어주세요. 사과와 레몬이 만나면 아주 먼 옛날 나의 리즈 시절처럼 상큼함이 폭발합니다. 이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색감을 위해 당근을 넣어주시면 좋지만 채 썰기도 힘들고 어른이 돼서 좋은 점은 싫어하는 것을 안 먹을 수 있는 권한이니 당근을 싫어하시면 빼셔도 됩니다. 부모님과 함께 사신다면 조금 넣으세요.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닭가슴살을 추가해서 드시면 퍽퍽하고 맛없는 닭가슴살을 그나마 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섞어주며 사과 이행시 준비했어요. 운 띄워주세요. 사실 다이어트 성공할 자신 없죠? 과정이 중요한 거죠. 그쵸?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다이어트 해야지 하고 말하는 내 입과 뭐 먹을 거 없나 중얼거리는 나의 입이 문제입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